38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6인 원 모양의 종이를 원주 위에 한 점이 원의 중심 O와 겹치도록 AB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접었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접은 길이 접힌 길이는 같고 여기는 또 180도를 90도 나눠 갖죠. 그러면 이 길이가 반지름인데요. 자, 이 길이가 x면 여기 2x가 되고 여기도 2x가 되니까 1대 2의 비가 성립되고, 그럼 특수각이므로 이 중간변에 마주보는 각 여기가 60도가 됩니다. 그럼 여기도 60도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접은 길이와 접힌 길이는 같고 넓이도 같으니까요. 결국 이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. 이 넓이 구할 때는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되겠죠. 지금 반지름은 6이니까요. 먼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보면 여기는 120도니까요. 6 곱하기 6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분의 120, 즉 3분의 1 잡아주면 12파이가 됩니다. 자, 그럼 삼각형의 넓이 이것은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여기 120이니까 60을 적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니까요. 9 루트 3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12파이 마이너스 9 루트 3 제곱센티미터가 정답이네요.